다음 소식입니다. 장수군이 귀농·귀촌 청년층을 위한 공공임대주택 조성에 나섭니다. 수소산업 정책 개발을 위한 완주 수소연구원이 문을 열었습니다. 전북의 지역 소식을 이종완 기자가 보도합니다.
장수군이 농림축산식품부의 청년농촌 보금자리 조성사업 공모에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장수군은 노하리 일원 16,000여 제곱미터 터에 100억 원을 들여 귀농·귀촌 청년층을 위한 공공임대주택과 편의시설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더불어 분양형 스마트팜 용지와 농촌 체류형 복합단지 조성 등 연계사업 발굴에도 나설 계획입니다.
청년들의 주거비 부담을 완화시킴으로써 우리 지역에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는 생활 여건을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완주군과 우석대학교가 함께 완주수소연구원을 개원했습니다. 수소연구원은 앞으로 수소산업 활성화 방안 모색과 정책개발, 기업과의 네트워크 운영, 맞춤형 인재 양성 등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완주군은 2030년 글로벌 수소도시를 목표로 수소특화 국가산단 조성 등 수소산업 기반을 다지는 데 힘을 쏟고 있습니다.
수소연구원은 완주군이 대한민국 수소산업의 중심지로 도약하는 중요한 발판으로 지속 가능한 성장 동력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남원시립도서관과 어린이 청소년 도서관, 어울림 도서관 등 남원 공공도서관 세 곳이 시민을 대상으로 책값 돌려주기 사업을 추진합니다. 책값 돌려주기는 남원 지역 서점에서 구입한 책을 읽고 한 달 안에 책과 영수증을 공공도서관에 제출하면 월 2권, 최대 4만 원까지 남원사랑 상품권으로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출판 연도가 10년이 넘었거나 만화책, 문제집, 수험서, 훼손도서 등은 지원하지 않고 참여 서점 목록은 남원시 공공도서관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KBS News 이종환입니다.